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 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아멘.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귀히 여기시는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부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문이 활짝 열어지고 은혜의 성령이 폭포수와 같이 여러분 머리 위에와 여러분 삶 속에 부어질 것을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은혜의 강줄기를 따라서 충만한 열매가 나타날 것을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옆 사람 축복하세요. 참 잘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당신의 예배를 받고 계십니다. 아멘. 우리가 삶 가운데 건강하게 살아가려면 많은 영양소가 필요하죠. 사실 우리 안에 만들어지지 않는 영양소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 동물에게는 그래서 돼지, 소, 닭, 개 이런 것에는 속에 만들어지는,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있는데 사람에게는 이 영양소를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없는 것이 있어요. 예를 들면 비타민 C입니다. 근데 비타민 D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햇빛을 많이 받으면 만들어질 수 있어요. 우리 안에 비타민이라도, 같은 비타민이라도 비타민 D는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 안에서 자체적으로. 그런데 도저히 만들 수 없는 <laughs> 비타민이 있어요. 비타민 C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비타민 C를 외부로부터 먹어야 돼요. 그래서 과일을 통해서 먹기도 하고 때로는 어, 보충제를 통해서 먹기도 합니다. 저는 과일도 좋아하지만 비타민 C 보충제를 먹어요. 왜냐하면 그게 중요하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예를 들면 여러분, 어, 이 쇠가 산소를 접하면 붉게 녹슬잖아요. 음? 녹슬어서 그 쇠를 쓸 수가 없어요. 나중에는 다 바삭바삭 거려가지고. 음? 그런데 사람도 녹습니다. 사, 아, 요즘 내가 녹슬었구나. 경험하신 분 있으세요? 사람도 녹슬어요. 이거를 산화작용이라고 합니다. 똑같이. 그러니까 철이 산화작용으로 인해서 산소를 접하니까 그것이 붉게 녹슬어서 철이 망가지듯이 사람도 우리 몸에 산화작용이 돼요. 산소를 많이 접하면, 다시 말하면 우리가 호흡해서 모든 에너지를 또 안에서 움직이고 생성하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하는 이 산소를 호흡해서 만드는 과정 가운데 산화가 일어나요. 산소하고 접하니까 우리 세포들이. 그걸 쉽게 얘기하면 녹슨다고 하는 거예요. 녹슨다. 그런데 이 녹쓰는 것을 방지하는 작용을 항산화 작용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들어보셨죠? 많이 건강에 관심을 갖는 분들은 들으실 거예요. 항산화 작용. 근데 이 항산화 작용을 대표적으로 하는 것이 뭐냐? 비타민 C입니다. <laughs> 비타민 C가 그것을 막아줘요. 그래서 건강을 유지하도록 합니다. 그래서 매우 중요한 거예요. 저는 이제 비타민 C를 먹습니다. 그래서 이게 중요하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벌써 며칠 안 먹잖아요. 그러면 입술이 바싹바싹 탑니다. <laughs> 속에 이게 염증이 생기고 그래요. 다시 말하면 이 산화작용이 생겼다라는, 녹슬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게 중요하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제 아내에게 권장하고 권장하고 권장했어요. 비타민 C 좀 먹으세요. 응? 비타민 C 좀 먹어라 하면서 저희 아이들한테도 이렇게 권장을 합니다. 근데 좀처럼 안 먹어요. 귀찮다고 안 먹습니다. 근데 어느 날 저한테 찾아오더니 비타민 C 내놓으라는 거예요. 비타민 C 달라는 거예요. 아, 왜 그러냐고 라고 했더니 자기가 하도 힘들어가지고 한번 먹어봤대요. 그런데 다음날 아침 뭐가 달라지더라는 거예요. 뭐가 달라졌는데 피부가 달라졌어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힘들어서 먹었는데 그 힘들어서 괜찮아진 건 이건 별로 중요한 것이 아니야. 뭐가 중요하냐? 얼굴 피부가 달라진 거예요. 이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얼굴 피부와 이 피부를 한번 보라고, 얼마나 달라졌는지. 그러면서 비타민씨를요, 그 뒤로부터는 아주 꼬박꼬박 챙겨 먹습니다. 안 주면 달라고 그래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그것을 깨닫고 나서, 야, 똑같이 비타민씨를 먹는데 이렇게 동기가 다르구나. 제가 그걸 발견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뭐가 동기입니까? 여러분, 동기라는 것은 어떤 것을 행동하는 힘이에요. 힘. 내가 비타민씨를 먹는 힘. 왜 먹느냐? 이 동기의 동기. 이 동기가 없으면 안 먹어요. 저의 동기는 뭐냐? 건강을 유지하려고, 건강하려고. 그런데 제 아내의 동기는 다릅니다. 뭐 하려고? 미용에 좋으니까. 얼굴 피부를 유지하려고. 저의 동기는 건강이고 저의 아내의 동기는 미용입니다. 이게 다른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많은 생활을 합니다. 이것저것 우리가 많은 일들을 해요. 그런데 이와 같이 동기가 전혀 다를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다시 말하면 우리가 똑같이 신앙생활하고 여기 앉아서 예배를 드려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신앙생활하는 동기가 다를 수 있다는 거예요. 동기. 왜 하나님을 찾고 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느냐, 이게 다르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찾아야 구원받지, 천국 갈 수 있지. 여러분, 맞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찾지 않으면 구원받지 못하고 천국을 들어갈 수 없습니다. 영원히 저 지옥에서 고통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을 찾아서 천국 가기 위해서 하나님을 찾는 여러분, 복된 여러분 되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천국 갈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러니 반드시 하나님을 찾고 천국을 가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 그런데 이 동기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조금 더 나아가서 어떤 사람은, 아하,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니까 내 어려움들이 해결돼서 내가 그동안 풀 수 없는 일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해결됐어. 내가 환난 가운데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그 환난에서 나를 건져주셨어. 정말 내가 내 인생 너무너무 힘들었는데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셨어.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을 의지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찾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동기를 가지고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있어요. 예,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만이 우리를 도울 수 있습니다. 사람이 우리를 도울 수 없습니다. 인생이 우리를 도울 수 없습니다. 인생은 순식간에 지나가는 그림자와 같아요. 영원한 반석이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예, 매우 중요한 동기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그 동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하나님을 찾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 그러니 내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밖에 없고, 그러니 내가 하나님을 섬길 수밖에 없도다. 내가 기꺼이 하나님을 섬기노라. 나를 죽도록 사랑하시는 하나님, 내가 죽도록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깁니다. 이런 마음으로 이것이 동기가 되어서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동기가 많습니까? 사실 다 이 세 가지 동기가 다 골고루 내 안에 있어요. 그런데 주로 어떤 동기로 하나님을 찾느냐, 여기에 따라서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하나는 어려움 가운데 나를 건져주시니까, 나를 도와주시니까, 그래서 믿고 의지하는 동기, 하나님을 의지하는 동기, 이 동기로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나 또 하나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니까 내가 하나님을 사랑해서 내가 하나님을 섬기기를 원하노라, 섬기는 동기로 찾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느 쪽입니까? 주로 어느 쪽이에요? 우리 안에 다 있어요. 우리 안에 똑같이 이 두 가지 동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동기가 우선이냐, 어느 동기가 더 많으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게 우리의 사실 신앙의 성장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성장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동기가 승진하게 되시기를 예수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동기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게 뿌리입니다. 뿌리. 이 뿌리가 없이는 나무가 자랄 수 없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찾는 것, 여러분, 이것이 뿌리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나무의 중요한 역할은 뿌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결국 그 뿌리에서 영양분을 흡수해서 줄기가 나서 열매를 맺는 것, 열매가 중요한 것입니다. 열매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열매는 뭐냐? 바로 하나님을 사랑으로 섬기는 것, 이것이 열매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뿌리가 있어야 됩니다. 뿌리가 없어서는 그 나무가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믿고 의지하는 것으로 그냥 멈추는 많은 하나님의 자녀가 있다는 거예요. 안타까운 것이에요. 왜냐? 하나님은 열매를 얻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런 여러분 더 자라가시길 바랍니다. 뿌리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흡수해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해서 새 힘 받아서 그 힘을 가지고 무엇을 하느냐? 열매를 맺어야 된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열매를 맺어야 된다는 거예요. 믿음, 소망, 사랑이 있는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예, 믿고 주님을 의지하는 것 중요합니다. 그러나 주님을 따르고 섬기는 것, 사랑하는 것, 사랑으로 섬기는 것, 이것이 그 중에 제일이다라는 거예요. 성장이다라는 거예요. 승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옳다 인정하시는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와 같이 자라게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가 스스로 존귀한 모습으로 되려고, 스스로를 존귀케 만들려고 애를 씁니다. 그래서 아주 매우 값비싼 차를 구입하죠. 자기 힘에 버거운 정도로 수억을 들여서 비싼 차를 사는 사람도 있어요. 여러분, 어떤 사람은 자기의 존귀함을 드러내려고 아주 명품 옷과 가방으로 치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스스로 존귀해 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심리적으로 보면, 심리학자에 의하면 이게 자기를 존귀하는 것, 이것이 아니라 사실은 열등감, 자존감이 낮아진 자기 자신의 그 상태, 이거를 덮어서 가려보려고 하는 심리가 많이 작용한다라고 말합니다. 사실 사람은요, 스스로 존귀하게 될 수가 없습니다. 그 존귀는 오직 하나님만이 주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내가 존귀하게 됐다라고 하는 것은 내 스스로 존귀하게 될 수 없는 것이고, 하나님이 나를 존귀하게 만들어야 참된 존귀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잠깐 있다가 없어지는 그림자와 같은 존귀가 아니라 영원한 존귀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존귀 가운데 들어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보니 하나님이 존귀로 옷을 입혀주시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존귀히 여기시리라. 아버지께서, 하나님께서 존귀히 여기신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을 존귀히 여기시느냐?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 예수님을 섬기는 사람, 사랑으로 섬기는 사람을 존귀하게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찾잖아요. 하나님을 의지하기 위해서, 예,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반드시 도와주십니다. 구하라 주실 것이라. 할렐루야. 내가 너와 함께하느니라. 할렐루야. 내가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할렐루야. 도와주십니다. 도와주십니다. 그래서 내가 내게 부르짖으면 환난 가운데 나를 찾으라. 내가 너를 건지겠고. 할렐루야. 건져주십니다. 할렐루야. 자, 그런데 환난에서 건져주시는 것으로 멈춰요. 그런데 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그저 환난에서 건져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존귀하게 만들어주신다는 거예요. 왜 이 사람을 그렇게 특별하게 대우하시느냐? 특별하게 대우하실 이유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유. 그 이유가 뭐냐? 하나님을 섬겼기 때문에 특별하게 대우하여 주신다라는 거예요. 건져주실 뿐만 아니라 존귀하게 만들어주신다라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을 일컬을 때 뭐라고 하냐면 나의 종 다윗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종 다윗. 종이라는 것은 뭡니까? 종이라는 것은 섬긴다는 거예요. 섬긴다. 나의 종 다윗이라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는 것은 다윗은 항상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의 존재에 대해서 일컬을 때 그는 나의 종이다 라고 한다면 그는 나를 항상 섬기는 사람이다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다윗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시편 십팔 편에 보니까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이렇게 다윗이 고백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나의 힘이다. 다윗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 다윗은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 하나님이 나의 도우심입니다. 나의 힘입니다. 그러니 내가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기 위해서 찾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기 위해서 찾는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의 도우심을 많이 경험하는 복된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여러분의 병든 자가 있거든 치유가 일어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재정적인 어려움에서 벗어나게 될 것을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도우셔서 여러분 삶 속에 형통함이 나타날 것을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도우셔서 여러분의 가정에 놀라운 관계의 변화가 나타날 것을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도우셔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힘이십니다. 자, 그런데 다윗은 여기에서 멈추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호와는 나의 힘이다 라고 하는 거에서 멈추지 않았다는 거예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할렐루야. 한 걸음 더 나아갔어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 내가 참 경험해 보니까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고 나를 얼마나 어려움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사울 왕이 그렇게 쫓아다닐 때 얼마나 하나님이 많이 도우셨습니까? 심지어 너무너무 가까이 쫓아왔어요. 사울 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막 할 때 자기 왕위를 혹시나 빼앗아갈까 봐 이 다윗을 막 죽이려고 합니다. 사울 왕이. 그래서 매일같이 쫓아다니는데 군사들을 다 동원해서 쫓아다니니까 막 숨을 데가 없는 거예요. 숨을 데가. 그래서 저 광야로 도망다닙니다. 광야로. 그 어두컴컴한 곳으로, 힘든 곳으로, 골짜기로, 사람이 다니지 않는 곳으로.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런데 한 번은 너무 가까이 쫓아왔어요. 그래서 다윗이 고백하기를 죽음이 한 발짝 앞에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고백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막 부르짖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 순간에 하나님이 도우십니다. 어떻게 도우시느냐? 전쟁이 났어요. 이스라엘에 전쟁이 났어요. 전쟁이. 그러니까 전쟁이 나서 군사를 이끌고 지금 다윗을 잡으려고 쫓아왔는데 전쟁이 났으니 어떻게 해야 돼요? 바로 가야 돼요. 그 전쟁을 막기 위해서 사울 왕이 군사를 이끌고 다시 퇴로합니다. 퇴, 퇴각, 퇴각. 전쟁이 났단다. 빨리 가자. 다윗이 죽을 뻔했는데 여러분, 다윗 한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이 전쟁도 일으켜요. 할렐루야. 그 정도로 하나님이 도우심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의 그 도우심을 많이 경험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것은 경험에 의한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셨습니다. 하나님 없이는 내가 살 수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날마다 의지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날마다 신뢰합니다. 할렐루야. 자, 그런데 보세요. 다윗은 거기서 멈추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내가 주를 사랑하여 섬깁니다. 내가 주를 사랑하여 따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여기까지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을 나의 종이다. 그래서 내가 너를, 그를 존귀케 만들 것이다. 할렐루야. 그래서 다윗을 찾아서 선지자에게 말하라 합니다. 선지자에게 하나님의 메시지를 주셔요. 다윗을 찾아가라. 그래서 이렇게 말하라. 다윗아, 네가 나를 생각하느냐? 네가 나를 섬기느냐? 내가 너의 가정을 세울 것이고 내가 너를 대대로 복을 줄 것이고, 할렐루야. 세상에서 존귀한 자의 이름과 같이 내가 너의 이름을 만들어줄 것이다. 와, 존귀하게 만들어준다는 걸 왜요? 다윗이 하나님을 의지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섬겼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복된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옆 사람 축복하세요. 하나님을 의지합시다. 하나님을 섬깁시다.
아멘. 예. 오늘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전하라 하셨어요. 왜 그런가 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뭘 주시기를 원하시느냐? 존귀를 주시기를 원하세요. 그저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그냥 어려움에서 건지는 것, 이것으로 끝나기를 원치 아니하십니다. 그냥 이것은 기본이에요, 기본. 어려움에서 건져주시는 것은 기초예요, 기초. 기본이에요, 기본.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뭘 주시기를 원하시느냐? 존귀를 주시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존귀를 주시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세상에서 존귀하다고 스스로 일컫는 사람들을 보십시오. 여러분, 그러한 사람들은 상대가 되지 않을 정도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영원한 존귀를 주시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그 하나님의 존귀를 받을 수 있는 위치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찾는 동기가 그 위치까지 승진이 돼야 되는데 승진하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그저 하나님만 의지하는 동기로 멈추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동기로 올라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나를 도우셨으니 감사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섬기기를 원합니다. 예배할 때도 여러분, 내가 예배하면 한 주간 동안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겠지. 이것은 기본적인 동기라는 거예요. 여기서 더 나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겠지라고 하는 이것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를 도우셨으니, 한 주간 나를 도우셨으니, 그리고 앞으로 또한 한 주간 나를 도우실 것이니 내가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립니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나이다. 내가 하나님을 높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할 수 있도록 섬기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마음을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이럴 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건져주실 뿐만 아니라 그냥 건져주는 것 끝나는 것이 아니고 높여서 존귀하게 만들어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 높은 위치에 올라가면 모든 것이 형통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을 보십시오. 다윗을 하나님 앞에 존귀하게 하니까 왕이 되었어요. 왕, 왕. 왕이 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변 나라들을 다 통치하고 다스리게 되는 것입니다. 날마다 조공이 와요. 조공이 풍성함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의 손을 강과 바다에 펼치게 할 것이다. 내가 다윗이 어디를 가든지 형통하게 할 것이고 다윗이 어디를 가든지 승리하게 할 것이다. 예, 존귀한 자의 모습인 거예요. 그저 그저 겨우겨우 사는 모습이 아니라 어려움에서 건져준 그런 정도의 삶이 아니라 존귀한 위치, 어디를 가든지 승리하는 위치, 어디를 가든지 형통하는 위치, 할렐루야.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풍성한 위치, 할렐루야. 존귀한 위치로 끌어올리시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이와 같이 변화되시기를 예수 여러분 축복합니다.
이제 찬양하는데도 기도하는데도 수준을 좀 높여보세요. 예를 들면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지금 어려워요. 이것 좀 어떻게 좀 바꿔주세요. 하나님, 이것 좀 공급해 주세요. 하나님, 이것 좀 해결해 주세요. 하나님, 여기에 변화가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를 수렁에서 건져주세요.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여러분, 여기서만 멈추는 것이 아니라 이 기도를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고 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충분히 기도했으면 하나님, 내가 무엇을 기도하시기를 원합니까? 내가 무엇을 기도하기를 원하십니까? 내가 하나님을 기도로 어떻게 섬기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감동하시요, 교회를 생각나게 하시고 또 주변에 어려운 어떤 사람을 생각나게 하셔서 그를 위해서 중보기도 하면서 섬기게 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의 수준이 이제는 바뀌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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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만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위치로 변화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직장 생활을 하는 때도 하나님, 나 월급 올려주세요. 기도 안 해요? 나 월급 올려주세요. 나 승진하게 해주세요. 여러분, 이런 기도 하라는 거예요. 하세요. 그러나 여러분, 이제는 거기에서 나아가서 승진해야 된다. 하나님, 내가 이 자리에서, 이 직장의 위치, 이 자리에서 무엇을 하시기를 원하십니까? 내가 이 자리에서, 이 위치에서 주님이 어떤 역사를 나를 통해서 행하시기를 원하십니까? 이 기도와 이 마음의 중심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은혜가 있기를 예수 여러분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도와주시되 그냥 보통으로 도와주시는 것이 아니라 존귀하게 되도록 도와주신다라는 거예요. 차원이 다르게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때로는 생각할 때, 목사님, 하나님 섬기는 게 이게 어렵지 않나요? 우리는 생각할 때 하나님 뭔가 섬긴다라고 하면은 뭔가 큰 것을 해야 된다, 굉장한 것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해요. No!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섬김의 기초를 말씀하여 주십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삼십육 절에 보니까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자, 섬김의 기초는 뭡니까? 나를 따르라 라고 하는 거예요. 따르는 겁니다. 주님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냥. 주님을 가까이 따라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창세기 사십팔 장에 보면 아브라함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아브라함이 섬기시던 하나님, 이렇게 말합니다. 아브라함이 섬기시는 하나님. 거기 섬기다라고 하는 이 단어가 할라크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인데, 이 할라크라라고 하는 의미가 뭐냐? 따라가다, 이런 뜻이에요. 따라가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어떻게 섬겼느냐? 무슨 크게 대단하게 막 섬겼느냐? 이게 아니고 날마다 아브라함을 이끄시는 하나님을 그저 순종해서 따라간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순종해서 따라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섬기는 거라는 거예요. 이게 섬기라는 거예요. 무슨 큰 거, 어려운 거, 굉장한 거, 멋진 거, 이거를 행하는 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 물론 이것도 하나님을 섬기는 거지만 이게 기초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기초는 뭐냐? 하나님을 순종하면서 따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따르시기를, 할라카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할라카하셨어요. 누구를? 아버지를. 아버지를 사랑으로 섬겼습니다. 어떻게? 죽기까지. 죽기까지. 자기 자신을 낮추시며 죽기까지 아버지를 따랐어요. 그게 아버지를 기쁘게 하고 그게 아버지를 섬긴 거였어요. 그래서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존귀하게 하시는데 얼마나 존귀하게 하셨느냐? 모든 이름 위에 가장 뛰어난 이름을 주십니다. 할렐루야. 모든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이와 같이 따르면서 순종하면서 사랑으로 섬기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존귀케 하여 주셔서 모든 환경이 저와 여러분의 앞에 무릎 꿇게 하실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이름을 온 땅에서 또한 영원히 존귀케 하실 것입니다. 이와 같이 저와 여러분의 주님을 찾는 동기가 이제는 승진하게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